반갑습니다. 금장다육맘입니다. 오늘 일요일입니다. 여러분 가정의 달이라서 뭐 오늘 외출하신 분들, 가족과 함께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어, 화분들을 준비했고 새 것도 있고 중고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특히 초보자분들은 더, 더 좋은 기회인 화분들 거의 팔천 원 세트들로 다 구성됐거든요. 여기뿐만 아니고 뒤에까지 번호 사십이 번까지 있고요. 예쁜 아이들 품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일 번부터 보도록 하고요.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. 자, 첫 번째부터 보면요. 자, 요거 일 번은 사 종입니다. 자, 요렇게 꽃 그림이 그려, 어, 그려진 요거 화분. 자, 요렇게 네 개고요. 요거는 개수가 많다 보니까 사이즈 일일이 재지를 못하고 옆에 종이컵이랑 비교를 하도록 할게요. 똑같은 아이 세 개. 요것도 사이즈가 작은 애들이 아니고 보시면, 자, 종이컵하고 위에 사이즈 보세요. 이 정도 되거든요. 자, 일 번 세트 팔천 원입니다. 자, 두 번째 요거는 오 종입니다. 자, 사이즈별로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요것도 사이즈 작은 애 아니죠? 여기 이거부터 해서 요거는 사이즈 조금 더 큰 아이. 자, 전체를 보시면 또 요 아이들도 요것도 모양이 참 예쁘게 나오는 화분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좀 미니한 화분 두 개까지 이렇게 오 종입니다. 오 종에 팔천 원 갈게요. 삼 번 세트 사 종 나왔네요. 사 종은 구천 원입니다. 어, 높이 가면은 롱분부터 해서 꽃이 그려진 요 화분, 그 다음에 요 미니 요런 것도 식재 놓으면 작은 애들 심어놓으면 굉장히 예쁘죠. 그 다음에 요 꽃 그림까지 있는 요 아이까지 요렇게 삼 번 요거는 구천 원입니다. 자, 사 번은요 삼 종인데, 자, 요거 밑에 아랫부분 두 개가요 오센분입니다. 자, 수제분이죠. 오센분 두 개랑, 자, 리본 달린 요 분 하나랑, 자, 사 번 삼 종에 만 원이고, 요거는 말씀드릴게 보시면 잘 표시는 안 나지만 오센분이 요 양쪽에 꽃이 살짝 날라갔어요. 보통 보면 표시는 안 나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렴하게 오센분인데 삼 종 해서 만 원입니다. 자, 오 번요. 요거는 오 종이네요. 오 종에 만 원 갑니다. 자, 둥근 사각 붙어서 이게 청록색이 굉장히 예뻐요. 그 다음에 요거 핑크, 그리고 자, 요렇게 리본 달린 요, 요 화분, 그리고 또 사각, 작은 미니 사각, 그리고 요 둥근 화분까지 요것도 보시면서 들어보면요, 요런 느낌입니다. 자, 오 번 오 종이고요. 자, 사이즈 전체적인 사이즈 요렇게 볼게요. 만 원입니다. 육 번은 자, 요거는 사 종이네요. 사 종에 만 원 갑니다. 자, 핑크색 요 화분부터 해서 어, 그 다음에 롱분, 그 다음에 사이즈 딱 좋은 분 두 개. 자, 요렇게 육 번 만 원입니다. 칠 번요. 자, 요거 사 종이고요. 자, 요거는 자, 여기 올, 아, 팔 번을 같이 봐야겠네. 이게 세트 구성이 지금 같아요. 자, 칠 번, 팔 번 각 만 원이고, 어, 요거 뒤 토분 올라간 요것도 오센분입니다. 오센분 들어가 있고요. 구성이 똑같아요. 여기 중간에 가로로 긴 요 화분만 색상이 두 개 다른 거. 자, 그래서 요거 오렌지 칼라 화분 들어가 있는 게 칠 번 이렇게 사 종 가고요. 그 다음에 팔 번 핑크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사 종 각 만 원입니다.
어, 구 번 세트 오 종이네요. 오 종에 만 원 갑니다. 자, 이것도 칼라랑 이렇게 사이즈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, 어, 위에서 사이즈 얘는 이렇게 되죠. 구 번 오 종 만 원입니다. 십 번은요 이 종입니다. 만 원이고요. 특히 요 아래쪽에 요 화분, 요게 수제분이거든요. 요게 이만 원이 넘어가는 화분이고 이게 또 새 거예요. 자, 그런데 오늘은 요렇게 두 개 해서 만 원입니다. 사이즈 비교해 볼까요? 자, 요렇게 됩니다. 요것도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니고, 자, 십 번 요렇게 이 종, 이 종 갈게요. 자, 그 다음 십일 번. 자, 요거는 담은 토분입니다. 자, 요거 네 개에 구천 원 가고요. 칼라가 보시면, 어, 에메랄드 색상하고 그 다음에 하늘색하고 요렇게 들어가 있거든요. 자, 요 토분도 사이즈가 어떻냐면, 자, 요렇게 딱 담아보면, 자, 사이즈 보세요. 이게 지름이 한 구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. 십일 번 담은 토분 구천 원입니다. 자, 십이 번이죠. 자, 십이 번 요렇게 삼 종입니다. 삼 종인데요. 어, 가운데 요 아이는 사이즈가 꽤 크죠. 그리고 얘도 종이컵이랑 비교를 해보면, 자, 요 사이즈, 자, 요 사이즈. 자, 이렇게 십이 번. 요것도 색상이 은은해서 참 예뻐요. 십이 번 만 원 갈게요. 십삼 번, 자, 요거 삼 종입니다. 요거는 사이즈가 똑같고 컬러만 요거 세 개가 다르죠. 자, 요런 아이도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죠. 빨강, 핑크, 청록. 요렇게 세 개, 세 개에 팔천 원 갑니다. 자, 십사 번요. 자, 요거는 어, 세 개가 전부 다 꿈공방입니다. 꿈공방. 십사 번 세 개에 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직사각. 자, 문구도 너무 예쁘죠. 이렇게 세 개 들어가고요. 어, 사이즈는 이렇게 비교하시면 되겠죠. 십사 번 삼 종입니다. 십오 번. 자, 십오 번 삼 종인데요. 어, 이거는 가격표가 날라갔네요. 자, 요거는 세 개에 팔천 원 갑니다. 팔천 원요. 어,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냐면, 자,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시고요. 자, 위에서도 사이즈. 자, 롱분 하나랑 이렇게 두 개. 어, 해서 이게 십오 번이었죠. 삼 종 팔천 원 갈게요. 십육 번 요거는 사 종입니다. 사 종 가고요. 어, 이거는 얘가 하나 보니까 도양분이 하나 들어가 있더라고요. 도양분. 자, 요거까지 해서 십육 번은 사 종. 자, 요것도 사이즈가 이렇게 되나요? 예쁘게 생겼죠? 자, 십육 번. 한번 <laughs> 요렇게 네 개 갑니다. 네 개에 팔천 원 갑니다. 자, 십칠 번요. 자, 요거 삼 종입니다. 세 개에 만 원이고요. 요거는 중간에 있는 애는 사이즈가 꽤 크죠. 이렇게 롱분. 어, 목대 있는 아이들이나 뭐 철화나 그런 아이들 심으시면 예쁠 것 같고, 그다음에 요거 하나 들어가 있고, 요거까지. 얘도 어디 화분이었는데. 자, 요렇게 십칠 번 세 개 갑니다.
십팔 번, 자, 삼 종 가고요. 요것도 만 원에 갑니다. 음, 이거는 요게 지금 더 나온 공방분이죠. 요거도 들어가 있고 롱분도 들어가 있고, 자, 요것도 사이즈가, 자, 요거 옆에 보면요. 자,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. 자, 십팔 번이고요. 삼 종에 만 원입니다. 십구 번요. 자, 요거는 사 종 갈게요. 요거는 다 새 건데, 어, 사 종에 만 원입니다. 요게요. 어, 햇빛이 또 들어오네요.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위에다 쳤는데도 시간이 지나가 또 들어와요. 이게 컬러가 지금, 어, 이렇게 똑같은 컬러도 두 개도 들어있고, 오렌지 들어있고, 청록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이렇게 네 개 가거든요. 요것도 산뜻하니 너무너무 예쁜 화분. 자, 요거는 컬러가 딱 요렇게 안 가고, 어, 믹스돼서 갈 수도 있습니다. 십구 번 팔천 원입니다. 이십 번요. 자, 요것도 사 종. 자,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, 어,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좋을 것 같고, 높이감이 살짝 있죠. 뭐 그림자도 지네요. 자, 요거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하시면 사이즈도 좋아요. 이렇게 네 개 가고요. 네 개에 팔천 원. 요것도 색상은 골고루 보내드리는데 랜덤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십일 번. 자, 요거는 수제분입니다. 수제분 두 개 만 이천 원은 갈게요. 자, 사이즈 보시고 너무 예쁘죠? 꽃 코사지나, 자, 요런 느낌들. 이십일 번 이 종입니다. 이십이 번요. 자, 요거는 오 종이네요. 오 종에 구천 원 가고요. 자, 앞에 꽃그림 있는 아이부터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, 뒤에 청바지 분도 들어가 있어요. 예쁘죠? 그리고 여기 보라색 꽃 있는 화분, 그리고 자, 이렇게 프릴 잡혀있는 예쁜 분. 자, 요거까지 해서요. 자, 요렇게 다섯 개 이십이 번입니다. 이십삼 번 삼 종입니다. 아, 이게 지금 예운분이죠. 자, 예운분, 빨간색 예운분 세 개 묶었고요. 요게 만 원입니다. 세 개. 자, 요건 다 새 건데, 어, 지금 빨간색으로만 묶었는데요. 빨간색이 판매가 되고 나면, 어, 컬러가 랜덤으로 나갈 수도 있어요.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기 때문에. 자, 요거 이십삼 번 만 원입니다. 자, 이십사 번. 자, 요것도 국산분이거든요. 자, 요거 햇빛 때문에. 자, 요거 다섯 개입니다. 다섯 개. 사이즈별로 다 들어가 있어요. 자, 위에 보시면 이렇게 되는 사이즈. 자, 다섯 개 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십오 번. 자, 요거는 삼 종. 자, 요거는 사이즈가 큰 분 세 개가 묶어져 있고, 요것도 새 거거든요. 자, 요거 세 개에 만 천 원입니다. 이렇게 투톤 돼 있는 요런 느낌하고, 자, 여기 뒤에 거도 웬만한 애는 다 심기는 그 사이즈입니다. 이거는 사이즈가 거의 제가 봤을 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십오 번 요렇게 세 개 갈게요. 이십육 번은 자, 요거는 롱분 두 개입니다. 롱분 두 개, 이것도 새 거고요. 팔천 원 갑니다. 자, 사이즈 좋죠. 목대 있는 애들, 키 있는 아이들 심기에 아주 좋은 화분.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화분들. 이십육 번 두 개 팔천 원입니다.
이십칠 번요. 자, 요거는 사각 예운분 두 개인데요. 두 개가 사이즈가 조금 다르죠? 자, 요렇게 두 개에 만 원 갑니다. 자, 예운분이요, 예운분. 이십칠 번이고요. 요것도, 어, 색상이 또 추가 주문이 들어오면 랜덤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요 모양으로 그대로 보내드립니다. 이십팔 번요. 자, 요거는 수제분입니다. 자, 다리빨 있고요. 사이즈 이렇게 큼지막한 화분인데, 자, 요 분. 자, 이것도, 이거는 지름이 지금 거의 이십삼 센티미터 그 정도 되거든요. 요게 판매 가격이 육만 원대 하는 화분 그건데 오늘은 이만 삼천 원에 갈게요. 이십구 번. 자, 요거는 서인경분입니다. 서인경 세 개 묶었고요. 요게 하나당 만 원에 지금 붙어 있죠. 이것도 새 거거든요. 만 원에 판매가 되는 서인경분. 자, 요거 세 개 만 원에 갑니다. 자, 삼십 번요. 자, 사각분 두 개인데요. 오센분입니다. 자, 요거 두 개 구천 원에 갑니다. 구천 원. 삼십일 번. 자, 요거 두 개. 어, 오른쪽 게 건희분이네요. 청록색 건희분. 청록색으로 안 보이죠? 어두워서. 자, 요렇게 두 개 육천 원에 가고요. 자, 사이즈 요렇게 됩니다. 사이즈 큼지막하니 좋죠. 프릴, 프릴 달린 요 화분까지. 요거 삼십일 번입니다. 삼십이 번은 삼 종 가고요. 팔천 원입니다. 다리빨이 튼실한 화분부터 사이즈도 좋고요. 자, 오렌지색 꽃그림이 들어간 화분. 그리고 여기 자, 보기 들어온다는 부엉이분까지 삼십이 번 세 개 팔천 원입니다. 삼십삼 번요. 자, 요거 네 개 갑니다. 네 개 팔천 원 갈게요. 자, 요것도 모양이 똑같은 아이예요. 자, 칼라가 굉장히 재밌고 색감이 이렇게 직접 보면 칼라가 참 예쁘더라고요. 자, 삼십삼 번 사 종입니다. 삼십사 번. 자, 요건 삼 종 가고요. 자, 사이즈 큰 화분들 세 개입니다. 롱분 두 개 있고 가운데 요것도 사이즈가 크죠. 자, 삼십사 번이고요. 세 개 구천 원입니다. 삼십오 번. 자, 요건 이 종입니다. 만 원이고요. 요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 분이 사이즈가 큰데 거의 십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거 파란색도 예쁘죠. 자, 요거까지 이렇게 두 개. 삼십오 번 만 원입니다. 삼십육 번요. 이 종이고요. 팔천 원 갈게요. 자, 옆모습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아이도 두 개가 사이즈가 큼지막하게 이렇게 나온 화분이거든요. 사이즈 제법 크죠? 요거 하나, 위에 하나, 그 다음에 자, 요거 아래쪽에 요렇게 두 개 갑니다. 얘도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. 삼십육 번 이 종 팔천 원 갈게요. 삼십칠 번. 자, 요거는 이 종입니다. 만 원이고요. 어, 요게 지금 컬러가 어, 이게 거의 화이트톤 하나랑 이게 블루톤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. 자, 요것도 어, 랜덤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. 똑같은 색상이 두 개가 갈 수도 있어요. 자, 삼십칠 번 사이즈도 좋고 위에서 보시면 큼지막하죠. 삼십칠 번입니다.
삼십팔 번 이 종 갑니다. 만 이천 원이고요. 오른쪽 하나가 우서여분, 우서여 공방분이고, 자, 요것도 공방 화분입니다. 얘도 가격이 제가 봤었는데 가격이 이만 원 하는 화분이더라고요. 자, 공방분. 자, 삼십팔 번 이 종에 만 이천 원입니다. 삼십구 번, 자, 요거는 서인경분 이 종입니다. 자, 이 종에 만 천 원이고요. 이거 가격표가 그대로 붙어 있어요. 이게 이만 원 가는 서인경분이죠. 요것도 만 원 하는 서인경분이고, 오늘은 두 개 만 천 원에 갑니다. 사십 번 서인경분입니다. 자, 요거 이 종 하고요. 자, 사이즈 보시고요. 이것도 오늘은 만 원. 요거 작은 요거, 요거 하나만 해도 만 원짜리죠. 사십 번입니다. 자, 사십일 번입니다. 자, 요거는 휴식 공방분이고요. 두 개입니다. 두 개에 만 삼천 원이에요. 이거는 모양이 살짝 다른데 두 개가, 음, 근데 느낌상은 다 꽃돌기분이라고 해서 이렇게 만져보면 입체감 있는 그런 화분이거든요. 요게 하나에 이만 원 하는 화분이죠. 오늘은 두 개 만 삼천 원에 가고요. 요 아이가 판매가 되고 나면 랜덤으로 요 똑같은 라인들 요 두 개로 갈게요. 자, 마지막, 아이고, 그림자 사십이 번이고요. 삼 종입니다. 만 원입니다. 자, 가운데 큰 아이 하나 있고, 그다음에 양쪽에 작은 분 두 개, 색상도 예쁘고, 자, 요렇게 큰 사이즈 사십이 번 삼 종입니다. 자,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, 또 우리 너무나 가성비가 좋은 화분들과 함께 했습니다. 너무 고민할 필요도 없으시죠. 가격이 너무너무 착해가지고, 얘가 왜 여기 있지? 자, 그래서 보시고 가격이 너무 부담이 없으시니까, 어, 구매하시면, 어, 좋은 게 놓치지 마시고요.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가족들과 잘 보내시고요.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